눈을 떴을 때 당신이 있는 곳이 진짜 현실이라고 확신할 수 있나요? 혹은 지금 이 순간조차 누군가가 설계한 정교한 꿈의 한 조각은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칠 영화는 상상력의 한계를 무너뜨리고 전 세계의 팽이 돌리기 열풍을 일으켰었던 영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역작 인셉션입니다. 2010년 개봉 당시 이 영화가 불러온 파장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단순히 재미있는 영화를 넘어 극장을 나서는 관객들이 서로의 팔찌를 꼬집어보게 만들 정도로 강력한 몰입감을 선사했죠. 타인의 꿈에 접속해 정보를 훔친다는 기발한 설정과 이를 시각적으로 완벽하게 구현해낸 놀란 감독의 연출력은 평단과 대중을 동시에 사로잡았습니다. 개봉 당시 박스 오피스를 점령한 것은 물론 인셉션하다라는 말이 하나의 고유명사처럼 쓰일 정도로 대중문화 전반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이끈 출연진들 역시 그 이름만으로도 압도적입니다. 먼저 꿈을 훔치는 추출자 코브 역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입니다. 그는 죽은 아내에 대한 죄책감과 아이들에게 돌아가고 싶은 간절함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물의 심리를 처절하게 그려냈습니다. 여기에 코브의 든든한 조력자이자 설계자인 아서 역의 조셉 고든 레빗, 꿈의 공간을 창조하는 아리아드네 역의 엘리엇 페이지, 그리고 코브를 끝없는 혼란으로 몰아넣는 아내 멜 역의 마리옹 꼬띠아르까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하나의 팀을 이루는 과정은 마치 완벽한 오션스 11의 SF 버전을 보는 듯한 쾌감을 줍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 즉 타인의 머릿속에 정보를 심는 인셉션을 제안받으면서 시작됩니다. 거대 기업의 후계자 피셔의 머릿속에 기업을 해체하라는 생각을 심기 위해 코브와 그의 팀은 3단계에 걸친 깊은 꿈속으로 뛰어듭니다. 꿈속의 꿈, 그리고 그 속에 또 다른 꿈. 시간은 각 층마다 다르게 흐르고 물리 법칙이 무너지는 그 공간 속에서 팀원들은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목표에 다가갑니다. 하지만 코브의 무의식 속에 잠재된 아내 멜의 투영체가 계속해서 작전을 방해하며 이야기는 예측 불가능한 긴장감 속으로 치닫습니다. 인셉션만의 독보적인 특징은 역시 상상의 실사화입니다. 마이클 베이가 폭발에 집중했다면 놀란은 공간의 왜곡에 집중했습니다. 파리의 거리가 반으로 접히는 장면, 중력이 사라진 호텔 복도에서 펼쳐지는 맨몸 액션 등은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시각적 충격을 줍니다. 특히 무중력 복도 액션은 실제 회전하는 세트장을 제작해서 촬영한 것으로 유명하죠.
CG를 최소화하고 실사 촬영을 고집하는 놀란의 철학이 꿈이라는 추상적인 소재를 얼마나 생생하게 바꿀 수 있는지 증명한 사례입니다. 영화의 비하인드 역시 흥미롭습니다. 놀란 감독은 이 시나리오를 완성하는 데에만 무려 10년의 세월을 쏟았다고 합니다. 꿈의 구조와 논리를 관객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가장 큰 숙제였죠. 또한 영화 전반에 흐르는 에디트 피아프의 Non je ne regrette rien은 단순히 잠 깨우기용 음악이 아닙니다. 이 곡의 템포를 극도로 낮추면 영화의 메인 테마곡인 한스 짐머의 TIME과 일치하게 설계되어 있는데, 이는 꿈속에서 시간이 느리게 흐른다는 설정을 음악적으로 표현한 소름돋는 디테일입니다. 가장 뜨거운 이슈는 역시 마지막 장면의 토템입니다. 코브의 팽이가 멈추느냐 계속 돌아가느냐를 두고 개봉 후 수년 동안 수많은 가설이 쏟아졌습니다. 누군가는 코브의 반지가 진짜 토템이라고 주장하고 누군가는 아이들의 옷차림을 근거로 결말을 해석했죠. 하지만 놀란 감독은 말합니다. 코브가 더 이상 팽이를 쳐다보지 않고 아이들에게 달려갔다는 사실 자체가 그에게는 이제 현실이 어디든 상관없을 만큼 소중한 것을 찾았다는 결말의 핵심이라고요. 인셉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믿고 있는 현실은 진짜인가요? 영화는 끝났지만 귓가에는 여전히 한스 짐머의 웅장한 사운드가 맴돌고 팽이의 회전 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습니다. 복잡한 구조 속에 숨겨진 부성애와 사랑, 그리고 인간 무의식의 깊은 심연을 다룬 이 영화는 앞으로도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꿈처럼 우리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장면에서 팽이가 쓰러졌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만의 해석을 댓글로 들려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